안녕하세요, 쿠온입니다. 오늘은 젠존제의 특성과 그에 따른 파티 짜기를 해볼 건데요. 젠존제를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파티 짜는 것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젠존제에는 강공, 이상, 격파, 지원, 방어, 명파 이렇게 총 6가지 특성이 존재하는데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딜러와 버퍼로 나뉩니다. 딜러에는 강공, 이상, 명파가 있고요. 버퍼에는 격파, 지원, 방어가 있습니다. 젠존제의 전투 시스템 특성상 적절하게 섞어서 파티를 짜줘야 하기 때문에 각 특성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강공은 말 그대로 강한 공격을 하는 특성입니다. 공격력이나 치명타 확률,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를 올려서 딜을 빵빵하게 넣는 캐릭터입니다. 이상은 ethereal에게 각 속성마다 이상 게이지를 쌓아서 딜을 넣는 딜러입니다. 속성에 따라서 게이지가 꽉 찼을 때 ethereal이 받는 이상 상태가 달라집니다. 격파는 몹을 그로기 상태에 빠지기 쉽게 해주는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몹을 때리다 보면 빵 하고 화면 느려지면서 갑자기 캐릭터 선택하라고 하는 화면이 나오죠. 그걸 쉽게 해주는 특성입니다. 지원은 공격력을 올려주거나 ethereal의 방어력을 깎는 등의 지원을 해주는 특성입니다. 스킬을 쓰거나 특정 행동을 하면 오른쪽 밑에 다른 캐릭터가 깜빡깜빡하는 빠른 지원을 쓸 수 있습니다. 대체로 나와 있는 시간이 길진 않습니다. 스킬 쓰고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방어는 지원과 비슷하지만 쉴드라거나 방어력이라던가 생존에 관련된 버프를 해주는 특성입니다. 다른 에이전트에게 쉴드를 씌워주고 공격력이나 다른 능력을 조금 올려주기도 합니다. 명파는 지금으로서 의연 하나뿐인 특성입니다. 강공과 딱히 다를 건 없는데 주요 스탯이 관입력입니다. 공격력의 일정 비율을 관입력으로 바꿔주는데 의연은 공격력 말고도 패시브로 인해서 HP 1당 관입력 0.1포인트가 올라갑니다. 캐릭터가 의연 하나뿐이라 이거는 어떻게 따로 설명드릴 게 없네요. 라고 말한 순간 2.3 버전 캐릭터가 공개되었고요. 명파 캐릭터가 추가되었습니다. 괴담방 소속 마나토가 A급 명파 캐릭으로 추가되었는데요. 어떤 캐릭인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런 특성을 보고 이제 파티를 짜야 하는데요. 대체로 많이 짜는 조합을 알려드리면 강공 혹은 명파, 그리고 격파와 지원, 지원, 이상, 이상, 방어, 이상, 이상 이렇게 많이 짭니다. 먼저 강공, 격파, 지원입니다. 쓰는 법은 엄청 간단한데 격파로 ethereal을 때립니다. 그러면은 그로기가 터지겠죠? 그때 지원 캐릭으로 강공 캐릭에게 버프를 주거나 ethereal의 방어력을 깎습니다. 그리고 강공 딜러로 빵 하고 폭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반복하시면 됩니다. 지원 혹은 방어 캐릭과 이상 캐릭의 조합입니다. 왜 이상 캐릭은 둘인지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앨리스가 있죠. 앨리스로 물리 이상을 다 채우고 10초 안에 다른 속성, 여기서는 에테르 속성이죠. 이거를 다 채우면은 혼돈이라는 딜이 터집니다. 이상은 그로기와 딱히 상관이 없이 딜이 나오기 때문에 버프 받고 이상 캐릭터 둘이서 에테리얼을 때리면 됩니다. 이 세 가지는 보편적으로 쓰는 파티 조합일 뿐이니 혹시 다른 조합을 알고 계시거나 쓰는데 불편함이 없다면 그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젠존제는 캐릭터의 메커니즘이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on-field형과 off-field형으로 나뉘는데, 계속 나와 있어서 평타치고 스킬 쓰는 게 on-field형, 빵 하고 화면 느려지는 그로기 타임에만 나와서 딜을 하거나 에너지가 차면 잠깐 나와서 스킬 쓰고 들어가는 등 잠깐 나왔다가 바로 들어가는 off-field형이 있습니다. 공식으로 정해진 건 아니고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나뉜 것 뿐입니다. 이걸 참고로 파티를 잘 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